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입니다. 여러분, 마미가 작아졌다고 해서 지금 돌봐주러 왔거든요? 근데 마미가 어디 있는 거지? 헤이 마미! 마미 어디 있어? 여기 주방 안에 있나? 주방 안에 오 분 안에 없는데? 음, 화장실에 있나? 헤이 마미, 마미, 어! 어머, 마미! 여기서 뭐해? <laughs> 왜 여기 있는 거야? 아이, 똥, 똥 쌌어? 물 내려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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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마, 마미 똥 싼 거 같네. 아이고야. 그러면은 내가 물 내려줄게. 어, 여기. 이렇게. 어머, 어, 마미 빨리 들어가서! Oh my God. Hey, 마, 마미? 괜찮아? 아니, 그, 아유, 야, 똥 싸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물 좀 내려줬지. 어. 아유, 마미 어쩌다 이렇게 아기가 돼버린 거야. 아이고. 아, 이렇게 물어봐도 지금 아기라서 대답할 수가 없겠구나. 아, 그래. 밥 먼저 줘야겠네. 그래, 밥 먹자, 밥 먹자. 잠깐 오 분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봐. 따뜻하게. 어, 여기, 여기, 여기 안쪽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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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그래, 여기 안쪽에 있어. 음, 잠깐만 기다려봐. 어이구야. 어머, 어, 다리가, 어머! 어이구, 야, 미, 미안해, 마미. 어, 그, 그냥 여기 있어. 그냥 여기 앉아있어. 뭐해, 뭐해, 이렇게 많아. 일단 여기 가서 요거 줄게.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거 먹여주고. 어! 잘못 눌렀다. 잠깐만! 아이고, 미, 미안해, 마미. 실수로 문이 닫아버렸네? 어쨌든 이거 먹어. 아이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근데 똥 쌌구나. 아이고. 아, 마미가 이름값을 참 못하네. 어. <laughs> 이름값 좀 해야 하는데 말이야. 일단 여기 앉아있어봐. 어, 여기 앉아있어봐. 어디 보자. 요거. 자, 여기 맘, 어, 마미? 마미, 아이, 마미, 뭐 하는 거야? 자, 마미 요거. 오고고, 저거다, 오고, 저거다. 어, 예. 뭐, 침대로 갑시다, 침대로. 자, 침대로 가서 이제 잠잘 시간이야. 자, 마미, 잠자야지. 슉. 오케이, 좋았어. 불 끄고, 어, 공주님, 잘 자요. 슝. 아, 근데 mommy long legs인데, 아, 베이비 롱레그가 됐네? <laughs> 아, 그러면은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마미 베이비 롱레그? 아, 그거 좀 이상한데? 어쨌든 나는 앉아가지고 티비나 보면서 쉬자. 음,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꼭. 영상 정주행도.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자려고 했는데, 아, 아기가 왜 울지? 아, 마미, 왜 울어, 마요? 어, 누가 울렸어, 누가 울렸어. 아이, 마미. 어, 마미가 없네? 헤이, 마미? 마미 어딨어? 마미? 마미, 아, 마미 여기 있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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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마미. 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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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갑자기 거미져서 놀랬네. 어, 마미, 괜찮아. 이제 다시 가서 자자. 어, 아직 새나라의 어린이는 쑥쑥 커가지고 나중에, 어, 파피도 납치하고 그러려면은, 어, 이렇게 일찍 자줘야 돼요.
잘자, 마미. 아, 나는 빨리 밑에 가가지고 어, 쇼파나 <laughs> 아, 쇼파나 더 본데 아, 티비는 더 봐야겠다. 여기 앉아가지고 티비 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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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려랑 꿀잼. 아, 아, 잘 잤다. 아, 잤어. 음, 마미는 아마 위쪽에 있겠지? Hey, 마미. 마미, 어디 있니? 마미야, 여기 안에. 어, 뭐야? 마미 없네? 뭐지? Hey, 마미? 마미, 어디 있어? 아유야, 이 장난꾸러기 또 어디로 숨은 거야? 여기 있나? 음, 어! 아이, 마미, 여기서 티비를 보고 있었구나. 아, 야, 어린이가 티비를 보는 거 좋지 않아요. 이쪽으로 와. 아하하. 밥 줄게. 아유, 나보다 일찍 일어났네. 자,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오케이. 자, 오랜만에 모닝 쿠킹. 어우, 어머, 어우, 야, 좋다, 좋다. 얌전히 있어봐. 자, 여기, 이거 없고, 어머. 마미? 마미? 뭐지? 아, 불 좀 켤까? 어우야. 아, 자, 마미 어디 있어? 어, 어, 마, 마미 여기 앉아있구나. 어, 그래. 자, 마미, 냠냠. 아유, 좋아요. 똥 쌌어요? 똥 땄어요? 아유, 설사송 쌌어요? <laughs> 자, 여기 있어봐. 자, 요거, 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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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야, 뭐야? 아, 나 정말. 아, 마미 같이 좀 갈까? 아, 아 싫어? 어, 그래, 알겠어. 음, 일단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디, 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어, 어, 여기 있네. 아이, 좋았어. 자, 이거 해주고. 오케이. 마미. 자, 요거 할래요. 보득보득 바득바득 닦읍시다. 뷰로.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자, 여기 들어가서. 예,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어이구. 자, 아침 샤워 하시다. 아이, 자, 샤워! 어, 어, 야, 시원하게 안 날아갔다. 자, 다시 한번 시원하게 샤워! 빠빠빠! 어우, 야, 좋아요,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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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울 거 아니야, 울 거 아니야. 어머. 어, 어, 뭐야, 어야. 아, 마미, 이런 장난을 치면 어떡해. 아유, 착하다, 아유, 착하다. 여기 웬 키가 있냐? 아, 그리고 이거 뭐야? 어? 이런 총이 있었나, 원래? <laughs> 마미, 총 가지고 놀래? 음, 이제 자야 하긴 하는데, 총 가지고 한 번씩 노는 거지. 피웅피웅, 피웅피웅, 피웅. 어우야, 재밌네. <laughs> 어, 마미 그래요, 마미 그래요. 어우야, 이거, 호이자! 오, 좋다. 어우, 좋아. 호이자! 아이고, 실패. <laughs> 아, 이렇게 실컷 놀았으니까, 아, 이제 침대로 가가지고 잠을 잡시다. 여기로 슉!
잘자 마미. 알겠죠? 아이고 예쁘다. 자, 여기 불 꺼주고 오케이, 나 간다. 이제 침대에 가가지고 어, 침대를 소파에 가가지고 어, 티비 좀 보다가 잠들자고. 어, 좋았어. 음, 이렇게 두 번째 날도 지나가는구만. 음, 다시 한번 아려랑 구독 좋아요 아려랑 영상 정주행. 어, 뭐야? 아, 좀 더 티비 보고 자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참 올라가 봐야겠네. 아, 마미 무슨 일이니? 어? 마미. 아이고야, 어우야. 아, 마미 왜 울어? 울지 말고 어, 여기서 예쁘게 자세요. 음, 불 끄고 가가지고 아야, 티비나 좀 보자. 음, 여기 어? 어, 뭐야? 뭐야? 밥, 밥, 밥 달라고? 어, 야, 뭐. 아니, 뭔, 어, 야, 밥 달라는 시위를 누가 이따구로 하냐. 아이, 야, 어, 야, 밥, 밥 달라는 거니? 아이고, 음, 우리 용암이들 밥을 먹고 싶었어요. 하. 그래, 어우, 야, 이거 뭔가 그림 이상해진 것 같은데, 어우, 야, 이거 뭐야. 일단 여기로 가가지고, 어우, 야, 티비가 원래 이렇게, 아니, 티비래. 냉장고가 원래 이렇게 깊었나? 음, 아, 맛있어 보이네. 아주 신선해 보여. 자, 이거 가지고 갑시다. 아이고, 이거 뭔 일이래. 문이 닫혔네? 문을 열까? 어머, 웬 호텔? 어머, 비상탈출구가 막혀있어. 뭐지? <laughs> 원래 어, 요즘 냉장고 문들은 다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통로가 있나? 일단 들어가면, 어이구, 여기가 우리 집? 좀 많이 무너진 것 같은데. 어, 뭐 어쨌든 어, 혼자 있어도 무서웠죠요. 그냥 이거 먹어 먹어. 음, 적게 적게 적게. 어, 그래요. 네네네네네. 어, 야, 이거 씻자고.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일단은 슉 슉. 오늘도 샤워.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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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어우, 야, 좋아요. 여기 앉아주시고 어디 보자. 자, 이거! 어머, 야, 뭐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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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마, 마미 상태가 이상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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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 일단 위층으로 올라가가지고 뭔가 부적 같은 걸 가져와야겠지? 에, 마미가 지금 약간 악에 물든 것 같아. 아, 야, 진짜. 아, 마미 또 어떻게 하냐. 아, 마미 진짜 이 구제무는 녀석. 어디 보자. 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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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카메라로 한번 해보자. 근데 야, 이거, 얘 부적이냐? <laughs> 뭐 어쨌든 요거 가지고 가자. 오케이. 자, 요거 가지고 어, 마미, 헤이 마미. 자, 요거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아이고, 마미 이제 보세요. 잘 가. 아이고. 음, 착하다 착하다. 네네네네네. 음, 아유, 마미가 아유 어려졌는데도 아직도 그 성격 나쁜, 어이구, 나쁜 성깔이요.
남아있어 가지고 애가 이런 식으로 된 건가? 마미? 괜찮아? 어! 오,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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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미 모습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